Good morning, Embrace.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줍니다. 여기서 덮어준다는 단어의 원어는 stego라는 단어로 명사로 사용되었을 때는 집의 지붕을 의미합니다. 마치 지붕이 집을 덮어주듯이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덮어준다는 것의 의미는 그 사람의 좋은 점들을 덮어 가려버린다라는 의미보단 점, 좋은 점들보다도 안 좋은 점들, 즉 다른 사람들의 허물들을 사랑은 덮어주고 품어준다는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사랑은 다른 이들의 허물을 덮어줍니다. 아무리 허물과 부족함이 많더라도 사랑은 이 모든 것들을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곱 살 때 동생이 태어났습니다. 늦둥이였죠. 어린 동생이 너무 사랑스러워 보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가지 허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갓난 아이에겐 자주 토냄새가 났습니다. 그리고 똥을 자주 싸서 똥냄새도 너무나 많이 났죠. 밤이고 낮이고 너무 자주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그 어린 동생을 탓하지 않고 그의 냄새와 허물들을 덮어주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아이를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가끔 홈리스 사역에 나가면 옆에 있기 어려울 만큼 냄새가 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술 냄새가 진동하시는 분들도 씻지 못하셔서 그냥 냄새가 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끔 마약 냄새가 나시는 분들도 계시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항상 말이 바뀌시는 분도 계십니다. 한 주는 이름이 리사라고 했다가 그 다음 주는 로즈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번 주는 누군가에게 구타를 당해서 기도가 필요하다 그러고 이번 주는 누군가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훔쳐가서 기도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매번 바뀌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면 이번 이야기는 진실인지 아닌지, 그저 또 다른 거짓말을 들으며 그냥 감정노동을 하는 건 아닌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냄새나는 홈리스 분들이든 혹은 거짓말을 하거나 때로는 폭력적이거나 무례한 홈리스 분들 또한 그들의 허물들을 이해해주고 덮어줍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뿐인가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가정을 들춰보면 남들에게 보여주기 싫은 허물들이 있습니다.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내면을 들춰보면 남들에게는 보여주지 못하는 나만의 부족함과 죄성이 있습니다. 내가 과거에 했던 실수들, 죄로 인해 저지른 잘못들, 나만 아는 지금도 못난 나의 성품. 사실 우리 모두는 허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줄까요? 우리 모두가 이렇게 허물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허물이 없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이렇게 덮어져지지 않으면 사랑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이고, 이렇게 덮어줄 것이 아니라면 도저히 사랑을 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덮어줘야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덮어주어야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는 실제로 이렇게 모든 것을 덮어주는 사랑을 먼저 누린 사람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는 우리 죄를 자기의 몸에 몸소 지니, 지시고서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에는 죽고 의에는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가 매를 맞아 상함으로 여러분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자기의 몸에 몸소 지시고 십자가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 나무에 매달리시며 예수님 본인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먼저 덮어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사랑으로 서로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단순히 덮어주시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그 사랑을 통해 죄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더 이상 허물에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 사랑 안에서 자유해질 수 있을 때까지 인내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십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보혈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으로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죄와 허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 사랑을 누린 자들로서 남들의 죄와 허물을 사랑으로 덮어주고 더 나아가 사랑으로 그 죄와 허물을 극복하고 자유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줍니다. 이 덮어주는 사랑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덮어주신 나의 허물은 무엇인가요? 그 허물의 무게를 체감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사랑으로 덮어주길 바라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덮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신 예수님의 희생을 이 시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누린 자들로서 우리도 서로를 사랑으로 덮어주고 더 나아가 함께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통해 우리 모두가 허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도록 자유해질 때까지 끝까지 함께 서로를 덮어주고 인내해주고 품어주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